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 바울은 곧바로 회당으로 갔다. 그는 석 달 동안 자유로이 회당에 드나들며 최선을 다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생생하고 설득력 있게 제시했다. 그러나 그때에 그들 가운데 일부가 그리스도인의 생활 방식에 대한 악한 소문을 퍼뜨리는 바람에 회중 사이에 저항이 생기기 시작했다. 바울은 제자들을 데리고 그곳을 떠나 두란노 학교를 열고 날마다 거기서 강론했다. 그는 이 년 동안 그 일을 하면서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 유대인뿐만 아니라 그리스 사람들까지 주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충분한 기회를 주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강력하고도 비상한 일들을 행하셨다. 그 소문이 퍼지자 사람들은 바울의 살에 닿았던 옷가지, 곧 손수건과 목도리 같은 것을 가져다가 병자들에게 대기 시작했다. 그것을 대기만 해도 병자들이 깨끗이 나았다. 귀신을 추출하며 떠돌아다니는 몇몇 유대인들이 마침 시내에 와 있었다. 그들은 그 모든 일이 바울의 술수려니 생각하고 그 일을 자기들도 한번 해보았다. 그들은 악한 귀신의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대면서 말했다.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로 너희에게 명한다. 유대인 대제사장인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어떤 사람에게 그렇게 하려고 하자 악한 귀신들이 이렇게 대받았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들어보았지만 너희는 누구냐? 그때 귀신 들린 자가 포악해지더니 그들에게 뛰어올라 그들을 마구 때리고 옷을 찢었다. 그들은 옷이 벗겨진 채 피를 흘리면서 있는 힘을 다해 달아났다. 곧 이 일이 에베소 전역에 있는 유대인과 그리스 사람들에게 알려졌다. 그 이 일의 배후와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인식이 퍼져나갔다. 바울에 대한 사람들의 호기심은 점차 주 예수를 높이는 마음으로 바뀌어갔다. 그렇게 믿게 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은밀히 행하던 마술에서 완전히 손을 뗐다. 온갖 종류의 마술사와 점쟁이들이 마술책과 주술책을 가지고 나타나서 그것들을 전부 불태워버렸다. 어떤 사람이 그 값을 계산해 보니 은화 오만이나 되었다. 이제 에베소에서 주님의 말씀이 최고이자 대세인 것이 분명해졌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의 본격적인 에베소 사역 역시 어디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회당으로부터 시작되어졌어요. 팔 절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렇게 바울은요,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응은 비방이었다라는 거예요. 구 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마음을 굳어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의 마음이 굳어졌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었고요. 오히려 말씀을 대적하며 비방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이 굳어 있으면요, 마음이 굳어 있으면요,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요, 말씀에 순종할 수 없고 말씀을 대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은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굳은 마음밭을요, 기경하는, 기경한다라는 게 무엇이에요? 갈아엎다라는 거잖아요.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갈아엎어서 말씀이 심겨졌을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마음밭, 좋은 마음밭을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비방 앞에 낙심할 만도 하고 좌절할 만도 하잖아요. 삼 개월 동안 힘있게 말씀을 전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비방이니까 그의 마음이 무너질 법도 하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낭만과 낙심으로 자신의 삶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그 비방을 박차고 일어나 그곳을 떠났다라는 거예요. 저 비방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비방 가운데 박차고 일어나서요, 그것을 떠나게 됩니다. 이 비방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았고요, 그 마음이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안, 두란노 서원에 가서요, 날마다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서원이라는 것은요, 학교 강연장이라는 뜻과 함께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장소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전에는 무엇인가를 가르치는 곳으로 사용되고 그리고 오후에는 사람들의 휴식처로 사용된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어, 두란노라는 것은 사람의 이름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건물의 주인이었던 두란노는 성경학자들이 철학자 혹은 교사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이 년간 두란노의 서원에서의 그러한 사역은요, 대단한 부흥을 이끕니다. 십 절의 말씀이에요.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근데 여기에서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뭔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네, 뭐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아시아라는 표현입니다. 원래 바울은요, 어디로 가서 말씀을 전하고 싶어 했습니까? 아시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그것을 막으시고 그가 유럽을 향하여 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 유럽에서 이가 힘있게 말씀을 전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원래 소망했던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그 말씀이 전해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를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원하던 바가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열리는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길을 향하여 말씀을 의지하여 힘있게 나아가다 보면요, 우리가 원하는 비전을 결국은 이루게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요, 낙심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그 때가 되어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에 정말로 우리의 그 노력의 결실을 거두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적용입니다. 나의 마음밭은 어떠합니까? 굳어진 마음이 있다면 말씀으로 마음밭을 기경하는 하루가 됩시다. 또한 길이 막혔다고 생각되어질 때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새롭게 열어주시는 길로 힘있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요, 이 마리목이 그런 거였습니다. 코로나 시기 때 말씀을 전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때는 부교역자였고 어, 교회 예배가 제한되면서 담임 목사님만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죠. 그때 어떻게 하면 말씀을 나눌 수 있을까 고민하며 시작했던 것이 바로 이 마리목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사천 명이 되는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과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채널로 성장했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가요, 뜻을 정하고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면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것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아셨죠? 둘째, 흉내내는 신앙인에서 능력 있는 신앙인으로 어, 라는 말씀이 담겨져 있어요. 마법이 성황해 있던 에베소 사람들은요, 바울의 능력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십이 절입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에 그들은 바울을 흉내내어 귀신 들린 자에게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에게 명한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이었냐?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주술로서 그 예수님의 이용, 이름을 이용했다라는 겁니다. 마치 새로운 마법 기술로 그 예수님의 이름을 생각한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주술로 사용하는 이들에게 악귀가 대답합니다. 십오 절이에요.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라고 묻는다라는 거예요. 악귀가 그들을 향하여 비아냥거렸다라는 겁니다. 나는 예수도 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바울도 안다. 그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종이다. 그런데 예수의 이름을 말하는 너는 누구냐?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삶이 예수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면 악귀는 굴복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만한 자들이 사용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의 이름을 단지 주술적인 것으로만 사용하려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서 진정으로 예수님의 이름의 그 권능 앞에 무릎을 꿇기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서요, 마술을 숭배하던 이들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태우니 그 책의 값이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었더라. 당시 책은요, 아주 값비싼 물건이었다라는 거예요. 부자들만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마술책과 주술책은요, 그들의 생계수단과 다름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전 재산을 팔아서 이 책 한 권 산 다음에 이것을 통해서 먹고 살았던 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알게 되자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이 의지했던 마술책과 주술책을 불태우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왜요? 바로요, 그들이요, 예수님의 이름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기 시작하면요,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시작하면요, 우리의 삶에 헛된 것들은 다 아무런 소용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간절히 소망하는 것, 이 마술책과 주술책을 불태웠던 사람들과 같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헛된 우상들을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불태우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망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힘이 있다는 것은요, 마법의 능력과 대조의 말씀의 능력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세력을 얻으리, 얻으니라 라는 것은요, 악귀가 예수의 이름을 주술로 사용하지, 사용한 이들을 힘으로 눌렀을 때 사용했던 표현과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무엇이냐? 에베소에서 주의 말씀이 마법을 눌렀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마법을 이겼다, 마법을 눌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이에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도리, 돌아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어떠합니까? 마술사들은요, 경건의 모양을 쫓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삶에는요, 경건의 능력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됩니까? 경건의 모양을 쫓던 이들이요, 그 예수의 이름 앞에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두 번째 적용입니다. 나에게 예수의 이름은 주술입니까? 아니면 능력입니까? 내가 불태워야 하는 내 삶의 마술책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 앞에 그것들을 불태우고 오직 예수의 이름만 의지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경건의 모양만을 쫓는 자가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소유한 자들이 되기를 소원하오니, 마술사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자신의 삶을 다 내어놓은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전하였습니다. 상황이 막힐지라도 낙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하니 그가 원래 전하고 싶었던 아시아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길로 힘있게 나아가 주님이 주신 그 꿈과 비전을 이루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상황이 막혔을 때 좌절하지 말고요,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건의 모양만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소유하고 우리의 삶에 그 마술책과 같은 헛된 우상들을 말씀 앞에 불태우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